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은 자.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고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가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포했습니다. 혈통에 의한 계보가 아닌 믿음에 의한 영적인 계보를 잇는 자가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된 믿음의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의롭다 칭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믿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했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질 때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신효철 대표는 하나님이 주신 재물로 복음을 전하고자 프랜차이즈 연어로만을 세웠습니다. 그는 가맹점 간판에 Only Jesus를 쓰고 주일은 쉬며 매출의 일 퍼센트를 세계 선교 후원금으로 책정하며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